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인권존중, 약자보호 타령했다가 말 그대로 논란을 키웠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인권존중과 약자보호를 입에 올릴 수 있는 상황입니까? 심지어 거기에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나오는 거라고 얘기해서 정도껏 하란 지적이 이어지고 있고요. 어려운 이웃의 아픔, 따뜻한 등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윤석열은 그럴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이런 이유에 대해서도 많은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약자들한텐 강압 압수수색, 강자인 미국한텐 굽신굽신, 그래놓고 무슨 염치로 저런 말을 하냐, 이런 지적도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와중에 대통령실에선 출범 일 주년 기념 사진집을 발간한다고 하는데요. 윤석열 정부의 첫 해를 백십오 장의 사진에 담았다고 합니다. 정치, 경제, 외교, 안보, 민생 뭐 하나 제대로 나아진 게 있습니까? 일 년간 나라가 망해가고 있다는 얘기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데 웃음꽃을 피우는 대통령의 모습, 가관이란 말밖에 안 나옵니다. 국민들은 살려달라고 전국에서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혼자 저렇게 웃으면서 한가한 모습만 공개하고 있으니 지금 장난하냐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고요. 대한민국을 다시 바로 세우는 과정이었다, 이런 얘기는 뭡니까? 결국 문재인 정부를 자기가 다 갈아엎겠다, 이런 얘기나 마찬가지인데 도대체 언제까지 전 정부 타령할 겁니까? 오 년 내내 문재인 정부 탓만 할 겁니까? 국민들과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겠다는 얘기도 얼마나 공허하게 느껴집니까? 이러니 당연히 이에 대해서도 오히려 싸늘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고요. 쇼하고 자빠졌다는 얘기에도 많은 공감이 이어지고 있죠. 이런 심각한 와중에 오늘 오전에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씨가 동물농장에 출연했네요. 이에 대해서 욕하는 시민들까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고요. 훈훈하게 보고 있다가 채널 돌렸다. 호러 특집인 줄 알았다. 어떻게 일요일 아침에 애들 보는 프로에 정치짓거리를 할 수 있냐. 동물농장 보면서 욕하고 티비 끄긴 처음이다. 휴일 아침부터 이게 뭐냐. 팔십 년대 방송도 아니고 동물농장 애독자인데 너무 실망이다. 윤석열 김건희 이미지 메이킹 해주는 거냐. 이런 반응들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저렇게 티비에 나와서 쇼하는 게 아니라 오염수 가짜뉴스로 국민들의 불안을 초래한 거 사과하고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거부권 계속 행사할 거면 약자 보호란 말을 하지 말라는 비판도 나왔죠. 지금 정부 여당은 방사능 괴담, 제이의 광우병 이런 식으로 오히려 국민들의 불신과 불안을 조롱하는 걸 보면서 민주당에서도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고요. 이를 두고 오히려 국민의힘에선 계속 괴담 선동이라면서 택도 없는 언플이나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많은 국민들이 불안해하는 것도 죄다 선동에 당해서 그렇다는 겁니까? 그러면서 국제사회에 웃음거리를 선사하고 있다고 하는데 윤석열 정부가 과학 타령하는 거 얼마나 한심합니까? 이외로도 불법 집회와 시위에 강경 대응을 하겠다며 대놓고 민주노총을 계속 때리고 있는 게 지금 국민의힘과 정부인데요. 민주노총 건설노조가 서울에서 벌인 노숙 시위는 국민들에게 큰 충격을 줬다고요? 이건 아예 시위하지 말라 이 얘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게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가 할 말입니까?
그러더니 시민단체 보조금 운영을 점검하는 티에프도 발족한다고 하는데 국민들의 시선을 타 시민단체 쪽, 노조 쪽으로 돌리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저렇게 하나하나 시민들의 팔과 다리를 자르려고 하는 거 이명박 정부 때도 그대로 봤던 모습입니다. 김기현 대표는 집회 자유의 오남용, 특권 아니다. 타인의 자유를 임의로 침해할 자유는 주어지지 않았다. 이 얘기 그대로 윤석열 대통령실에 가서 하세요. 지금 누가 가장 자유를 침해하고 있습니까? 심지어 폭력적 집회 시위라고 하면서 글로벌 스탠다드 타령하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명박 정부 때 그대로 나왔던 얘기입니다. 이명박 세계관을 이해해야 윤석열 정부가 해석이 된다고 생각하고요. 정말 끔찍하단 말밖에 안 나옵니다. 심지어 한동훈 장관도 선택적 자유를 옹호해서 이재명 대표가 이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고요. 집회 자유마저 박탈하겠다는 의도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 민생경제 파탄 지경에 나라 안보가 백척간도인데 지금 집시법 개정을 논할 때냐 라고 비판했고요. 이외로도 검찰 수뇌부 쌈짓돈, 한마디로 특활비를 공개하란 목소리까지 계속 높이고 있습니다. 오늘 민주당에서 이런 목소리가 나온 건데요. 지난달 대법원이 윤석열 검찰 특활비 공개하라고 판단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검찰이 이것도 늑장을 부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투명하게 정보 공개하고 더 이상 시대 흐름에 역행하는 우를 범하지 마라 라는 비판의 목소리를 계속해서 내야 된다 보고요. 오늘 저녁 아홉 시 희두버스터를 통해 이런저런 이야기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